자, 2차 방정식 중근을 갖도록 하는 정수. 중근 가질 조건을 생각하세요. 완전 제곱식이 되면 된다 이 말이야. 그럼 a를 그냥 나누세요. X의 제곱 그리고 2차라 했기 때문에 a는 절대로 0이 되어서는 안 된다를 반드시 꼭 생각을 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. 더하기 a분의 16x 더하기 4b는 0이다. 그럼 이 1차와 상수의 계수 관계를 생각하면 a분의 8이라는 2분의 1 적용한 거에 제곱한 것이 요 놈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뜻인 겁니다. 그럼 a제곱분의 8, 8이 8 곱하기 8이라 쓸게요. 그게 4 곱하기 b래. 그리고 4한 개 약분하면 2가 남을 것이고 16이란 a의 제곱 b가 되더라 이런 뜻인 거야. 자, 정수 AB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결국은 제곱수랑 뭐랑 곱해서 16이 되도록 하자 이 말인 거야. 그러면 a가 1이면 뭐 9다 이가 16. 그럼 자동으로 마이너스 1일 땐 요거는 또 16. A가 2라면 이게 4가 된다는 뜻이죠. 그럼 b는 맞춰서 4. A가 2라면 A가 마이너스 2라 해도 A제곱은 4기 때문에 b는 4. A가 4라면 b는 1. A가 마이너스 4라면 b는 1. 됐니? 뭐 딱히 더 없죠? 몇 개? 6개.